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설날 연휴인데 제가 오늘 파이널 테스트 때문에 그거 시험 준비하느라고 학원을 가게 되어서 영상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엄청 과자랑 뭐랑 엄청 먹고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금 눈이랑 엄청 부었는데 어떡해. <laughs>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어, 치위생사.
네?
치위생사.
치위생사? 아, 병원에서 일하시는구나. 그냥 뭐 다음에 할 때 어떤 걸 조금 위주로 해줬으면 좋겠다라던가 아니면 뭔가 말할 때 뭐 잘 설명이 이해가 안 된다던가 아니면 뭔가 제가 이렇게 잡아줬을 때 이런 부분 터치 갔을 때 조금 불편하다던가. 아니, 세웠는지 모르니까. 그치. 아이고.
초과되었습니다.
이거 왜 자꾸 안 돼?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아, 바게트 다 나갔어요? 네, 다 나갔어요. 아, 안녕하세요. 일반 바게트는 다 나간 거예요? 네? 일반 바게트는 다 나간 거예요? 어.
엄마 나한테 말하지. 공부만 잘하면 행복할 수 있다고 뻔한 자르지. 세상의 진리 변하지 않는 진리.